최근 해외 감독이 한국 배우들과 함께 제작한 영화들이 부산국제영화제에 초청됐다고 하는데요. 한국 영화의 확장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극찬이 나오며 K-영화와 드라마의 열풍이 더욱 거세질 거라는 이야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느닷없이 K-문화의 열풍이 더욱 거세질 거라는 이야기가 왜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 해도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예요. 이번 부산국제영화제에는 일본 히로카즈 감독의 브로커부터 프랑스 감독 데이비 추의 리턴 투 서울 등이 나왔죠. 브로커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일 일본의 유명한 영화감독 고레에다 히로카즈가 처음으로 한국에서 촬영하고 연출한 영화인데요. 제칠십오 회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되었으며 배우 송강호가 이 작품으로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죠. 리턴 투 서울은 캄보디아계 프랑스 감독 데이비 추가 한국계 입양아 소재를 다룬 작품입니다. 리턴 투 서울에서 배우 오광록이 프랑스 칸에서 주목할 만한 시선 부문에 초청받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고 하죠. 이러한 대작 영화들 중에서도 아줌마란 제목의 싱가포르 영화가 최대 화제작으로 꼽혔다고 하는데요. 아줌마를 영어로 표기한 이 영화는 싱가포르 감독 허슈밍이 연출, 주연은 싱가포르의 국민 여배우 홍휘팡이 맡았다고 하죠. 얼핏 보면 외국 영화 같지만 대부분 한국에서 촬영됐고 대부분의 출연진도 정동환, 강영석, 여진구 등 한국 배우라고 합니다. 최초의 한국과 싱가포르 합작 영화인 아줌마는 싱가포르 아줌마가 한국 여행에서 겪는 좌충우돌을 그려낸 스토리인데요. 이 영화가 첫 장편 데뷔작인 허슈밍 감독은 단편을 만들 때부터 여성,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다뤄왔다. 나와 엄마의 관계를 돌아보면서 어머니들에게도 엄마라는 역할 이외의 삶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 또한 모든 중년 여성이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하고 싶었다라며 연출 의도를 밝혔다고 하죠. 사실 이 영화는 실제로 한국 드라마의 열성 팬인 허슈밍 감독의 어머니에게 영감을 받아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영화의 제목도 외국에서 한국 드라마 시청자라면 누구나 아줌마라는 단어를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싱가포르에서 연기 경력 사십 년의 베테랑 배우 홍휘팡도 저 스스로도 한국 드라마에 푹 빠져 사는 아줌마라고 말할 정도죠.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가장 주목받은 이 영화를 보고 이제는 한국의 모든 소재가 성공의 보증수표라는 말이 나온다고 합니다. 게다가 영화를 제작하는 한국인들의 방식도 많은 해외 감독들이 K-영화를 만들고 싶어하는 이유라고 하는데요. 허슈밍 감독도 한국 제작자들은 항상 자신의 작업에 엄청난 깊이를 추구한다는 점을 한국 영화의 매력으로 꼽았죠. 영화의 소재뿐만 아니라 영화를 제작하는 사람들까지 모두 갖춰진 나라는 오직 한국밖에 없을 것 같네요. 또한 한국 콘텐츠 열풍으로 많은 이용자들이 한국에 관련된 것을 찾아보는 것도 한몫을 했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욕야카르타 세종학당에서 현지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리스마는 한국어 경력 십오 년의 전문 교원인데요. 리스마는 최근 십 년간 콘텐츠 열풍이 어떻게 한국어 공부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는지 피부로 느끼고 있다고 하죠.
한국 콘텐츠가 열풍을 일으키면서 인도네시아어 자막에 만족하지 못하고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늘었다고 합니다. 팬미팅에서 한국어로 대화해보고 싶다는 소녀 팬부터 자막 없이 드라마를 보려는 이들까지 모두 목표는 제각각이라고 하죠. 게다가 기본적인 한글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을 정도로 한글이 다른 문자보다 배우기 쉽다는 점도 한몫했다고 합니다. 결국 글로벌 한류 열풍은 우연이 아닌 필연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앞으로 더욱 많은 한국 콘텐츠의 영화들이 만들어져서 전 세계 사람들을 만족시켜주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